자, 저는 군산에 이제 첫 번째로 밥 먹으러, 이 어디죠?
서비스 분식.
서비스 분식이라고.
서비스 분식.
정확하게 동네 이름은 모르겠는데 <laughs>
군산. 아무튼 군산. 지난번에 저희가 이 년, 삼 년 전에 왔나요? 이 년 전에 왔나요?
몰라, 기억이 잘 안 나. 그러니까 하도 많이 댕겨서. 시장 안에 있는 분식집이에요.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. 이런 분위기 안에 있는.
아마 저 끝에 있었던 것 같은데?
맞아.
그지? 사람이 많네.
짜라란 짜라란.
매운 잡채 먹을 거지?
음.
김밥이랑 잡채? 매운 잡채?
음.
응.
매운 잡채랑 순대 먹어도 되고.
어, 자기 먹고 싶은 거 먹어. 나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아.
오케이.
응.
네, 매운 잡채랑 순대 주세요. 네.
네.
네네.
네. 네, 적당히요.
어지간히. 어, 내장은 따로 시켜야 되나? 이모, 순대 내장은 따로 시켜야 돼요? 아.
어.
순대를 이걸로 여기다 싸 먹으면 맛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이제 먹어보겠습니다.
이제 먹어볼게요.
진짜 오랜만에 왔다.
진짜 오랜만에 왔지. 군산 자체를.
매울 것 같아. 내가 먹기. 무섭다.
이게 일 인분 양이 아니야.
어, 양이 많이 주셔. 엄청 뜨거워 보이는데. 그때도 내가 먹기 살짝 매웠던 기억이 있어.
음.
매워, 매워? 매워?
맛있어.
맛있어?
음.
자기는 진짜 이거 먹고 싶어 했잖아. 그치?
이게 떡볶이 맛도 아닌 것이, 약간 뭐 비빔당면 맛도 아닌 것이, 부산의 비, 비당 되게 유명하잖아.
응, 응.
그것도 아닌 것이.
응, 응, 맛있네. 그때 맛이 사실 잘 기억이 안 났어. 음.
그렇다고 이게 뭐 엄청 잡채 맛도 아닌 것이.
맛 설명을 해줘야지 그게 뭐야. 아무 맛도 아니라 그러면.
아니, 맛은 있어.
응.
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맛이야.
근데 확실히 서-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긴 하겠다.
어, 그러니까. 그러니까 떡볶이 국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뭐 접근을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렇게 달지도 않아.
응. 약간 단맛이 있어.
약간 단맛은 있지.
근데 이제 떡볶이처럼 그런 단맛은 아니야.
음, 맞아.
그 기, 기본 그 잡채 본연의 그 약간 고소하고 그런 맛은 있다? 근데 매워. 국물에 적셔 먹는, 어우, 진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맛있어.
어. 그리고 이런 면, 당면의 특성상 국물을 빨아먹거든, 얘네가.
응.
그냥 두면은. 근데 난 이게 더 맛있어.
아, 진짜?
음.
나는 그러면 너무 매워서.
좀, 그치. 좀 맵긴 하지. 부산의 비당은 단맛이 좀 세거든.
난 부산의 비당은 솔직히 내 입맛은 아니었어.
그리고 이게 너무 뜨거울 때보다 살짝 식었을 때가 난 진짜 맛있는 거야.
아, 진짜? 좀 시켜 먹어, 그러면.
음, 맛있다.
아, 자기 진짜 맛있게 먹는다.
진짜로 맛있어.
자기가 이렇게 약간 당면 좋아, 면 좋아하고 약간 매운 거 좋아하고 하니까. 그리고 또 막 관광지 막 이런 곳은 또 안 좋아하고.
음, 맞아. 유명한 그 관광지에 있는 유명한 그런 데는 안 좋아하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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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오뎅 국물 맛이 진짜 멸치로 우려낸 맛이야.
응, 응.
원래 혼다시라고 오뎅 국물 낼 때 대부분의 그런 것들을 넣, 넣어서 오뎅 국물의 맛을 내거든. 우리가 일반적으로 길에서 먹는 이 고추 오뎅 있잖아. 고추 어묵.
어, 어. 응.
그 어묵들은 다 혼다시를 쓴다고 보면 돼.
어, 여기서 그 맛이다.
근데 혼다시가 생각보다 비싸.
응. 아, 자기 맛있나 봐.
음.
먹고 싶었어?
어, 아, 그리웠어.
어. 내가 한번 못 해주나, 이거? 잡채까지는 해줄 수 있는데.
내가 그냥 잡채는 안 좋아해.
그러니까.
음.
그러니까 내가 잡채는 해줄 테니까 자기가 여기까지는 해봐. 어때?
아, 흉내를 못 낼 것 같아, 이건. 진짜로.
아,
그러니까 매운맛을 매운 고춧가루랑 후추로 내는 것 같아.
응. 상추 맛이 많이 나.
음, 매운 고추로 그런 걸로 매운맛을 내는 거는 이런 매운맛이 안 나고 좀 묵직한 매운맛이 난다고 그래야 될까?
음,
근데 후추랑 고춧가루로 이렇게 매운맛을 내는 데는 이게 탁 탁 하고 자극적, 자극적이게 쏘는 이런 매운맛이 다.
음. 어, 음. 캡사이신 쓰신다는데?
아, 장사 이 정도 되면 써도 되지 않나? 대부분 보면 손님들의 연령대가 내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야. 연령대가 있다라는 건 음식을 자극적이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. 이런 이렇게 빨갛고 이런데 이런 거에 비하면
음. 하긴 또 그런, 그것도 그러네.
음 저런 나이 좀 지긋하신 어르신들이 자극적이면 배 바로 아파.
자기보다 건강할 수 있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저기.
삼 대 오백칠십인데.
아,
아주 맛있게 먹었네.
아우 잘 먹었어. 매운 잡채는 아무튼 그렇습니다. 괜찮아요.
잘 먹었습니다.
군산 오실 일 있으면 꼭 한 번씩 들러서 먹을, 먹을 법 하지 않아?
오, 아 진짜 솔직하게. 오,
와,
오, 괜찮은디? 아이고, 아이고 힘들어라.
힘들어?
응.
음.
나 배고파.
또 배고파?
응, 나 자꾸 자꾸 배고파.
뭐가 들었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?
아, 뭐가 들었는가?